알리를 알리다.
여러분 안녕? 알리를 알리다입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오 년 설을 맞이해서 여러 꿀템들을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제작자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일 번은 디스플레이 스마트링입니다. 가격은 약 십육 달러로 일반 반지와는 차원이 다른 첨단 기술이 결합된 스마트 기기입니다. 심박수, 칼로리 소모량, 수면 패턴 같은 다양한 건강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측정해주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운동과 건강관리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평범한 스마트링과 다르게 디스플레이가 내장되어 있어서 데이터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일상적인 액세서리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이 반지는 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땀이나 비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더욱 풍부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데 알림을 받을 수 있어 편리합니다. 사용자들은 가성비가 뛰어나며 건강관리와 스타일을 동시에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만족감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많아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번엔 지능형 창문 로봇 청소기입니다. 가격은 약 삼십이 달러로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필요한 창문 청소용 로봇입니다. 손이 닿지 않는 창문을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는 이 제품은 강력한 흡착력을 자랑하며 깨지기 쉬운 유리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로봇은 자율주행 알고리즘을 활용해 창문 전체를 꼼꼼히 청소하며 리모컨으로 수동 조작도 가능해 더욱 편리합니다. 또한 전원이 끊기더라도 안전 로프가 설치되어 있어 추락 위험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창문 청소가 훨씬 쉬워졌다며 칭찬하며 다양한 표면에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이라고 평가합니다. 청소 후에는 유리창이 반짝반짝 빛난다는 후기도 많아 집안 관리에 시간을 절약하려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특히 요즘 같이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거예요. 삼 번은 HOTO 스마트 레이저 측정기입니다. 가격은 약 이십일 달러로 정밀한 레이저 기술을 이용해 간단히 거리와 면적을 측정할 수 있는 휴대용 기기입니다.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직관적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최대 오십 미터까지 측정이 가능합니다. 측정 결과는 기기 화면에 즉시 표시되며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스마트폰 앱과 동기화하여 데이터를 기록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호토는 샤오미 생태계 브랜드로 깔끔한 디자인과 우수한 품질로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건축 작업, 인테리어 설계, 가구 배치 등 다양한 용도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작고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나고 배터리도 오래가서 현장에서 계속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사 번은 백팔십 in 일 스크루드라이버 세트입니다. 가격은 약 십삼 달러로 무려 백팔십 개의 다양한 비트를 제공해 어떤 작업에도 활용 가능한 만능 도구입니다. 전자기기 수리, 가구 조립, 장난감 분해 등에서 필요한 모든 비트를 한 번에 제공하며 비트는 고품질 합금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녹이 잘 슬지 않습니다. 손잡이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긴 작업에도 손목 피로를 줄여주며 컴팩트한 케이스는 비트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이동과 보관이 용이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 하나로 대부분의 작업을 해결할 수 있다며 만족감을 드러내며 가정용 공구로 완벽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첫 공구 세트를 찾는 분이나 다양한 작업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미친 가성비로 소문난 제품이니 여러분도 마련해보세요. 오 번은 QCY 멜로버즈 프로입니다. 가격은 약 이십육 달러로 뛰어난 음질과 기능성을 자랑하는 무선 이어폰입니다. 하이브리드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으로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십이 밀리미터 다이내믹 드라이버를 탑재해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깊은 저음부터 깨끗한 고음까지 폭넓은 음역대를 경험할 수 있으며 아이피엑스 오 등급 방수 등급으로 운동 중에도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배터리 수명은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일곱 시간 사용 가능하고 충전 케이스를 포함하면 서른네 시간까지 연장됩니다. 사용자들은 착용감이 편안하며 가격 대비 음질이 훌륭하다는 점에서 높은 만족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이어폰을 찾고 있다면 QCY 멜로버즈 프로가 확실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저렴한 가격에도 프리미엄 퀄리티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육 번은 베이스어스 포 in 원 충전기입니다. 가격은 약 십칠 달러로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다기능 제품입니다. 유에스비 A 타입 포트 두 개와 유에스비 C 타입 포트 두 개를 제공하며 최대 육십오 와트의 출력을 지원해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알리에서 파는 제품답지 않게 한국형 플러그를 제공하고 있어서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무선 이어폰 등 모든 기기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작고 가벼운 크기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출장이나 여행에도 이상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충전 속도가 빠르고 여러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어 만족스럽다고 평가하며 베이스어스의 품질에 신뢰를 보내고 있습니다. 역시 베이스어스다운 제품입니다. 칠 번은 남녀공용 슬개골 보호대입니다. 가격은 약 팔 달러로 무릎을 많이 사용하는 활동을 하는 분들에게 필수품입니다. 이 제품은 슬개골 부위를 안정적으로 잡아주어 무릎의 피로를 줄이고 부상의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조절 가능한 스트랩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sweat 흡수 및 통기성이 뛰어난 소재를 사용해 장시간 착용해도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특히 배드민턴, 농구, 등산 같은 스포츠 활동이나 무릎에 부담이 많은 스포츠를 즐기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사용자들은 착용 후 무릎에 가해지는 압박이 줄어드는 것을 느꼈다며 극찬하며 부드럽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불편함 없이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내구성도 뛰어나서 한번 구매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가성비 좋은 무릎 보호대를 찾는 분들에게 확실히 추천드릴 만합니다. 미리미리 구매하셔서 소중한 무릎을 보호하세요.
팔 번은 무선 블루투스 라벨 프린터입니다. 가격은 약 십삼 달러로 깔끔하고 세련된 라벨 제작을 손쉽게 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블루투스 연결로 스마트폰과 간단히 연동되어 어디서든 라벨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정리정돈을 위해 사용하거나 사무실에서 문서나 물품 정리를 위한 라벨 제작에 유용합니다. 전용 앱에서 다양한 서체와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어 개성을 살린 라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사용 후기는 인쇄 속도가 빠르고 라벨 품질이 뛰어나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으며 간단한 조작법 덕분에 기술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유에스비 충전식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정리정돈이나 소규모 비즈니스의 완벽한 솔루션을 찾는다면 이 라벨 프린터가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구 번은 휴대용 에어 컴프레서입니다. 가격은 약 삼십오 달러로 차량, 자전거, 축구공 등 다양한 용도에 활용할 수 있는 만능 제품입니다. 작고 가벼운 크기에도 강력한 압축력을 자랑하며 최대 백오십까지 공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통해 실시간으로 압력을 확인할 수 있고 원하는 압력을 설정하면 자동으로 충전을 멈추는 스마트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포트를 지원하며 내장 배터리는 한 번 충전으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사용자들은 간편한 사용법과 뛰어난 성능에 높은 만족감을 나타내며 차에 하나씩 구비해두면 비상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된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긴급한 상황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과 편리함이 돋보이는 이 에어 컴프레서는 차량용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십 번은 전자레인지 계란 조리기입니다. 가격은 약 육 달러로 바쁜 아침 시간에 간편하게 계란 요리를 할 수 있는 실용적인 주방 도구입니다. 물과 계란을 넣고 전자레인지에 몇 분만 돌리면 완벽한 반숙이나 완숙 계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조리 시간이 짧아 시간 절약에 효과적이며 간편하게 분리 세척이 가능한 구조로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가벼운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휴대성이 좋아 캠핑이나 여행 시에도 유용합니다. 사용자들은 손쉽게 계란 요리를 할 수 있는 점에 크게 만족하며 아이들에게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칭찬합니다. 또한 균일한 조리 결과로 완벽한 계란을 매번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가성비가 뛰어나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계란 요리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열 가지 제품을 소개드렸는데요. 모두 알뜰 쇼핑하시고 양품 뽑으시길 기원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